안녕하세요, 금빵삼촌TV입니다. 오늘은 제품 소개를 하나 해드릴까 해요. 지금까지는 순금 바등으로 재산 축적이나 재테크를 위해서 상품을 구매해 주셨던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는 금값이 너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새로 상품을 출시하려는 것은 기존에 있던 뭐 한 돈, 뭐 5돈, 10돈 또는 뭐 적게는 1g 등의 이제 그 상품들이 있었는데, 저희는 짜잔, 0.5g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자, 상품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네, 상품은 이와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 병입니다. 병은 이와 같이 소아벨라 주얼리 24K 상품이다. Be rich gold, 이제 부자가 되시라는 마음에서 이와 같은 이제 유리병을 준비했고요. 자, 얘는 0.5g 그리고 1g의 가치로 저희 상품을 판매하려고 해요. 금값이 너무 올라서 재테크를 하기에도 또는 이제 상품을 이제 그 구매하기에도 너무나 부담스러운 금액으로 형성이 되어 있죠. 네, 금이 아무래도 너무 올랐기 때문에, 자, 첫 번째로 자, 이와 같은 거위알이 있고요. 거위알 제품이 자, 이와 같이 얘는 0.5g 짜리고요. 그리고 얘는 1g, 1g짜리 아주 예쁜 이제 순금 상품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원보 상품은 이와 같이 이렇게 있고요. 얘도 1g, 0.5g 이렇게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얘가 솔직히 제일 귀여워요. 옛날에 레고 코인 보셨죠? 레고에 나오는 이제 보물에 나오는 코인인데 그와 비슷한 형상으로 저희는 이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자, 이런 코인, 얘는 0.5g이고 거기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이런 미니 골드바, 네, 미니 골드바를 저희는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상품들은 이와 같은 병에 주어지게 되고, 자, 주문하실 때마다 이 병에다가 하나씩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링크는 위에 보이시는 링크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고, 또는 저희 소아벨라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저희 어플리케이션 골드칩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넣을 때마다 이 청량한 소리. 자, 자, 한 병 채우기가 조금 쉽지 않겠는데요. 자, 이 한 병 채우면 얼마나 될까 궁금하네요. 모두 다 꽉꽉 채우셔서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아마 그 스마트 스토어나 아니면은 다른 몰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물론 카드로도 이제 순금을 구매하실 수 있는 몰이 있으신데 대부분 이제 조금 막힌 것 같아요. 대부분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현금으로만 이제 계좌이체로만 이제 순금을 구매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희 골드칩 어플리케이션에 들어오시게 되면 모든 순금 제품들에 대해서 카드로 결제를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이 많이 없으시기 때문에 골드칩 어플리케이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자, 거위알, 금원보, 그리고 코인 등에 대해서 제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건 아주 따끈따끈한 이제 신상입니다. 네, 다른 업체들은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독점 판매인 만큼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